우와. 한국일걸? 핑 안 좋은 한국. 아 씨.
아 말. 어우 뭐야.
아 뭐야. 아 위에 잡은 거였구나.
아니
어디였어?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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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와 서로.
아
이 새끼 지금 럴킹 죽여버리고.
만들어 만들어. 아, 아래인가?
음, 아래.
제트 씨발 폰 봐라. 일로 없어. 라라라. 일로. 야, 얘 핵 같다 제트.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.
아.
그래서 투표는 끝났다. Please.
에이 에이 아씨.
미리 쏜다니까 얘네? 레이나랑 제트?
음.
그냥 볼게. 우와. 우와. 얘네 트리오인가? 야, 아예 대놓고 써 미친놈이 이에스피를. Nice.
아.
저게 중국 ping일까 한국 ping일까? 중국 ping이겠지?
죽었어.
어 그래. 바이퍼상 알아.
아, 저 어뷰징 같은데?
Enemy remaining.
옐로우 있을 거, 어 레이나 있다. 핵이야 어차피. 이거 궁으로 물고 싸우자. 좋았다.
어이스 좋았다. 역시 핵을 잡으려면 오퍼를 써야 되네.
튜브 아래쪽 볼게. 같이 봐도 되고. 킬조 한 번씩 나오더라고.
아이.
바로 앞에 하나 있다. 내 밑에. 응. Nice 컷 nice. 테크 하나 다운이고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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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있다 있다 있다. Nice. 사람 새끼들이냐 저게 진짜. 이거 피스톨 라운드만 이기면 내가 찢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.
꺼져 이 같은 년아.
레이나가 다행히도 newbie 핵이야. 벽 보고 얼마나 그 벽이랑 붙어있는데 자기가 얼마나 보이는지를 몰라. 그거 잘 이용해봐. 구좀 먹을게. 빠짐.
얘네 둘 다 벌레.
Nice. A lurking. 사이트 제트.
<laughs> 화났네. 음.
와. 오빠 떨궜으면 안돼. 사지 말걸. 아, 왜 샀지? 이거 좆됐는데 이러면.
꺼져줄래?
Nice. 나 총 없어 지금? 까미 까미 게린 게린 게린.
깜짝이야, 엄마. 나이스, 레인 잡았다.
왼쪽 이거 소리 들렸는데? 아 이거 아니 무슨 아다리가 어떻게 돌리니까 이 지랄이냐? 베르토.
아, 이 핵쟁이.
핵 하나 다운 일단. Nice 좋았다. Garage 보고 있어.
하나 더 있어. 디폴트. 아, 까비. Nice! 다운. 우와. 아유, 클로브까지 잡았어야 되는데.
mid 하나 있다.
Nice, 좋았다. 클로브 패스. 드론 중. Nice. Last B long. Nice. Nice, 좋았다. Nice. 오, 씨발!
필, 필, 제발! 야! 아니.
야, 이렇게 해줬는데 이걸 못 잡는다고?
나이스.
Nice.
제발.
Nice!
나이스. 아이고, 내가 다 했다.
인정, 인정. 사이토라 오페르 가모. 다시 잡아, 다시 잡아.
레이나.
벨트 아직 하나 있고. 벨트 레이나 떨어졌다. 둘 다 있어, 핵. 뒤에 보는 중. 너 앞에 봐. Nice.
야, 이 개.
와. Nice. 붙었다, 나? 바로 앞에. 제트 씨발 빠지는 거 봐. 잡아버려, 씨발.
꺼져, 이 병.
와, 야, 핵 두 마리를 어떻게 이기냐 이거? 미쳤다. 와, 나 속 쓰려 이제. 다치 해도 돼. 나 다, 다치하고 담배 피우고 올까 생각 중이야. 와, 대리 핵이구나. 핵대리 그니까. 그지? 클로브랑 그거였네. 클로브 boosting이네. 아니 아니 아, 클로브 저 아 케이오 케이오 맞췄네 내가.
이 아이.
자, 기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
사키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